맞다. 오, 하네.
하나 어디 가?
나 손톱 예쁘게 받으러 가.
우후, 좋겠다, 하나.
하시오.
갑시다.
1층.
그럼 1층. 인형 보고 난리 났어. <laughs>
너무 좋겠다.
이쁜데.
항상 내가 하고 있으면 할머니 이거 언제 어디서 했어?
너무 좋아요.
누가 해줬어? 나도 하고 싶다 자꾸 이러는 거야.
응.
그래서 오늘 오니까 그냥.
고객님, 손이 너무 예쁘신 거 아니에요? 고객님, 손이 너무 예뻐요. 손을 깨끗이 닦았나 봐요. 손이 너무 예뻐요. 저쪽 여자는 여자요.
그렇지. 어디서 했지? 누구 해줬지? 뭐 이렇게 이쁘다 이렇게 하고.
할머니만 이쁜 거야, 사실. 이제서야 하나를 데리고 왔네, 할머니가. 할머니 자기는 뭐 하고 있어? 할머니 자기는 뭐 하고 있어?
이런데.
일한대. <laughs>
그러니까
할머니 자기. 할머니 자기가 누구지?
아, 일산 할아버지.
일산 할아버지야. 똑똑해 진짜.
너무 웃겨.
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자기야 막 이래? 그래서 하나도 자기야 이랬어?
처음에는 자기야 그랬더니 이제는 안 그래. 오늘도 편의점 가서 음료수 샀더니 하나 돈 있어?
응.
너 돈 내야지 이랬더니 아니 내가 할머니처럼 이렇게 안 커서 돈 못 벌어서 <laughs> 돈이 없대. <laughs> 어이가 없어.
너무 이쁘다 하나야.
이런 이쁜 아기를 누가 낳지?
누가 낳았어? 할머니가 낳았어?
엄마가.
엄마가 낳았어?
할머니가 낳은 거 아니야? 어? 하나, 할머니가 낳은 거 아니야?
Nope.
할머니 누가 낳았어?
할머니는
어? 누구를 낳지? 할머니는?
할머니 뱃속에서 누가 나왔어?
엄마가 나왔어?
<laughs> 또 있어? 없어? 그럼 잭 삼촌은 어디서 나온 거야?
응.
어린이집 가고 너희 집 다니거든.
어린이집 다녀? 이모 조카는 이 어린이집 다녀.
근데 왜 이렇게 안 예쁜 거야?
응?
왜 이렇게 안 예쁜 거야?
뭐가 왜 안 왔냐고?
응.
지금 어저께 어린이집 갔으니까 오늘은 집에서 쉰대. 할머니가 최고네. 좋아? 할머니가 최고야. 나도 한번 찍어야겠다.
저기 여기 빨간진 데만.
응. 빨간색 발랐었구나?
응. 핑크색 발랐었어.
핑크색 발랐었어? 누가 발라줬었는데?
나 집에 빨강이 있어.
빨강이 있어? 하나 예쁜 거 발톱에 끼워줘야 되겠다. 고객님 원피스랑 색깔이 잘 어울려요.
어울리네.
이런 거는 이거랑 똑같아요.
이렇게 하고 발 보여줘.
<laughs>
잠깐만, 하나 발 들어봐. 됐다.
오, 많이 예쁘네.
이거 보여줄래?
이거 항상 이렇게 넣어도 항상 너도 흘렸다 고마웠다.
잘한대.